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방금 들어온 어, 속보인데요. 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단식을 중단하기로 했다. 어, 이런 뉴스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재명 이십사 일 만에 단식 중단, 이십사 일 그리고 단식을 중단을 했다. 의료진의 강력한 권고가 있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볼까요? 중앙일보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의 얼굴 모습인데요. 네, 예, 수염과 아, 머리가 길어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예, 얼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보기에는 꽤 좋은 얼굴이다. 이십사 일 동안 단식을 계속해온, 어, 사람 치고는 그래도, 어, 얼굴에 이 전체적으로, 어, 영양 상태가 꽤 좋은 것으로 보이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의견도 많았는데, 이 장면은 뭐냐면은요, 어제 서울 중랑구 녹색병원에 있는데 진교훈 강서구청장 후보와 대화를 나누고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이제 시월 십일일 날, 어, 강서구청장, 어, 보궐선거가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에, 여야가, 어, 총선 전초전처럼 제대로 지금 맞붙어 있다. 어, 김태우 국민의힘 후보하고 진교훈 민주당 후보하고 이제 당력을, 어, 총력을 기울이다시피 해서 그렇게 부딪힐 거다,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거기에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이재명 대표의 얼굴 표정입니다. 어, 그래서 뭐 혹자는 이렇게 비아냥거리기도 합니다. 이재명, 어, 음식을 끄는 게 아니라, 어, 면도를 끊었던 거 아니냐. 어, 어, 음식을 끄는 것이 아니라, 어, 수염을, 수염 깎는 것을 그동안 멈췄던 것 아니냐. 어, 수염만, 어, 멈췄던 것이지 음식은 정말로 멈췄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아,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동안 단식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뭘 먹지 않았다는 것이냐. 저작 운동을 할 수 있는 고기, 생선, 채소 이런, 그러니까 위 아랫니를 맞부딪혀서 음식을 잘게 부수는 이 저작 운동을 하지 않았을 뿐 죽이나 미음 같은 건 먹어왔던 건 혹시 아니냐. 어, 죽이나 미음이 아니라면 영양음료, 어, 특히 당뇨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영양음료를 끊을 수 없는 것 아니었느냐. 혹은, 어, 링거에다가 영양제를 계속 투입해 왔던, 왔던 것이 아니냐 그러는데, 지금 이 이재명 이십사 일째 이제 당시 단식을 중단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단식 투쟁에 들어간 지 이십사 일 만에 단식을 중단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강선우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국회에서 브리핑. 의료진이 오늘 이 대표에게 즉각적인 단식 중단을 강력히 권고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의료진의 의견은 일주일 전부터 이런 의견이 강력하게 있었습니다. 지금 이게 처음 오늘 갑자기 있었던 일은 아니고요. 계속해서 의료진의 의견이 이제 이렇다는 것은 계속 전해져 있었는데요. 어, 더 이상의 단식은 환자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밖에 없다는 게 의료진의 소견이다. 병원에 들어올 때부터 뭐 이런 얘기는 있었습니다. 어, 이날부로 단식을 중단하고 회복 치료에 들어간다. 이제 그 녹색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계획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이 단식 중단 이 뉴스가 오늘 나온 것을 한 발짝 더 들어가서 어, 생각을 해 본다면, 뭐 외부 일정을 일부 소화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부 일정이라는 게 뭐 있겠습니까? 그 다음 주 화요일 구월 이십육일로 예정되어 있는 영장 심사, 구속영장 심사, 이제 이걸 염두에 둔 말로 일단 해석해 볼 수 있겠는데, 예, 영장 실질심사는 어, 피의자가 출석을 하지 않으면 매우 불리하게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재명 대표는 아마 휠체어에 탄 모습 혹은 침대에 누운 모습으로 영장실질심사에 출두를 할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 가운데 일단 단식을 중단을 하고 음식 섭취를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만약 영장실질심사 결과 구월 이십육일 저녁 혹은 밤 늦게라도 전격적인 구속영장 발부가 아, 결정이 돼서 어, 구치소에 곧바로 서울구치소가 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구속 수감될 경우에 본격적인 옥중 정치, 옥중 당대표, 옥중 공천, 옥중 선거, 옥중 단석, 당선, 뭐 이런 로드맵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십사 일째, 오늘로써 단식 시작 이십사 일째 단식을 중단했다 하는 건데, 이것은 우리나라 헌정사상 정치인 중에 단식 공식 기록으로 최장 기록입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이 단식을 이십삼 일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정치인 중에서는 최장 기록을 세웠으니 여기서 이제 멈춰도 된다. 바로 이 최장 기록, 어, 그것을 찍고 오늘부터 음식 섭취에 들어간 것 아니냐, 뭐 이런 분석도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대단히 어수선한 과정 속에 있는데 이제 이재명 대표가 당무에 전격적으로 본, 복귀를 함에 따라서 어, 정청래하고 이재명, 이재명 정청래 에, 둘이 커플링을 에, 해서 어, 둘이서 어, 박광온 비명계 원내대표를 어, 몰아낸 가운데 에, 두 사람이 에, 더불어민주당을 장악을 하고 드디어 친명계 일세계 당 지도부를 꾸밀 수 있는 그런 제이 차 아, 당대표 어, 활동에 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